제주에서 자란 애플망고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제주에서 자란 애플망고 판매합니다. 평균 일오 Brix 내외 고당도 애플망고 만을 선별합니다. 나무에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완숙 전인 상품 수확 후 산지 직송합니다. 강제 착색 NO, 강제 후숙 NO, 코팅 처리 NO. 장시간 운송으로 방부제 등 약품 처리를 하는 수입산 망고와는 달리 제주 애플망고는 약품 처리를 전혀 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상품을 출하하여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미니 애플망고 수확량 부족으로 순차적으로 발송됩니다. 수령 즉시 확인 후 냉장 보관, 신선식품이므로 빠른 섭취를 권장합니다. 주문 확인 후 이에서 칠 일 이내 순차 출고, 신선도 유지를 위해 주말, 공휴일, 공휴일 전날은 발송하지 않습니다. 판매가격 제주 애플망고 삼백 그램, 대 일과 삼백 그램 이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제주 애플망고 오백 그램, 중, 이과 이백오십 그램 삼만 삼천 원 무료 배송. 제주 애플망고 육백 그램, 중소, 삼과 이백 그램 삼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제주 애플망고 일 점 오 킬로그램, 특대 삼에서 오과 삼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 팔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제주 미니 애플망고 오백 그램, 미니 사에서 칠과 육십에서 백 그램 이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제주 미니 애플망고 일 킬로그램, 미니 팔에서 십오과 육십에서 백 그램 사만 오천 원 무료 배송. 제주 미니 애플망고 일 점 오 킬로그램, 미니 십삼에서 이십이과 육십에서 백 그램 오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제주에서 자란 애플망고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